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저건 내 방이잖아. 내가 작아진 거야? 안 돼. 탈출을 해야겠어. 어? 여러분, 제가 작아지고 이렇게 제 방에 제가 이렇게 기절돼 있었나 봐요. 어디가 어디고 어디가 어디야? 여기, 여기구나. 저기 인형의 집이네. 내가 친구랑 여기에서 좀 인형 놀이를 했는데, 음, 사탕. 인형의 집. 여기로 들어가 보자. 어? 구멍이네. 들어가 볼까? 여기 구멍으로 가자. 아. 응. 여기는 주방? 주방인 것 같은데? 주방을 넘어. 주방을 빨리 넘고 다른 곳으로 가야 해. 여기 블럭이다. 아, 초콜릿에 빠지지 않게. 장난감이 엄청 많네. 광대. 어? 저기 밑으로? 아. 어? 사탕이다. 사탕이 굴러가네. 회전하는 사탕을 피해.
이렇게 가보자고. 어, 초콜릿이다. 초콜릿을 밟어, 밟으면 사탕을 지나 또 사탕을 지나 또 초콜릿이네. 또 사탕. 사탕이랑 초콜릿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 저긴 인형의 집이잖아. 내가 인형의 집을 또 샀긴 했었지. 또 구멍, 으악! 응? 여긴 어디지? 일단 어디든 가보자. 어? 내가 구매했었던 그 인형이야. 혹시 모르니 숨자. 응. 버튼이 더 없으려나? 버튼이 또 있어. 으악! 인형이다. 숨을 곳이야. 빨리 숨자. 휴, 다행히 갔어. 간 사이에 빨리. 어, 출구다. 빨리 입구로 쏙. 어? 이번엔 또 뭐지? 어? 회전목마? 내가 이런 걸 구매했었긴 했지. 했지. 회전목마를 타면서. 으악! 좀 어려운데? 으, 으, 으. 휴. 드디어. 무언가 회전하고 있어.
후. 또? 굴러간다. 또? 자꾸 나와. 입구로 쏘? 어? 또잖아. 저 곡괭이 같은 낫을 피해 지나가 보는 거야. 의자가 회전해. 소파가 회전하고 있어. 액자. 블럭. 또 블럭. 책상. 액자가 맞네. 피아노. 어, 곰돌이 인형이다. 많이 귀엽네. 어, 이번엔 사과야. 액자. 곧 탈출을 해가는 것 같아. 빨리 가보자. 어? 잠깐만! 인, 그 인형이 또 나타났어! 공격해! 아! 응. 공격이 좀 센데? 응. 빨리. 으악! 어, 어, 어! 잡혔어! 안 돼! 어? 떨어진다! 어? 어? 그냥 죽었는데? 아, 쓰러졌대요. 이제 가자.
으, 장애물이 왜 이렇게 많아? 가자! 드디어 원래대로 돌아왔어. 아까 내가 들어온 이 인형의 집, 그리고 여기 컴퓨터, 역시 내 방. 우와, 텔레비전. 그럼 푸른이들 이만.